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배를 타고 이 거리사인으로 이제 건너오셨죠. 근데 그 오는 중에 이 바다에서 광풍을 이렇게 만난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광풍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말씀으로 이렇게 잔잔하게 하셨죠. 그리고 그 사건이 있은 후에 이제 거리사인이라는 지역으로 이렇게 옮겨 오신 거예요. 이 거리사인이라는 지역은 이방인들의 땅이었습니다. 이 갈릴리 맞은편 이 데가볼리라는 그 도시에, 거기가 이제 헬라인들, 이 그리스 도시의 이제 중심이었어요. 그곳이 바로 이제 거리사인이라는 그런 지역이었는데, 그 도시에서 이 사람을 이제 맞닥뜨리게 된 거죠. 그 도시 사람으로 이 귀신 들린 자 하나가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이제 치유받은 사람은 이방인이었다라는 것이죠. 누가는 일부러 이제 예수님께서 이방 땅까지 이렇게 방문하셔서 이방인들을 위해 사역하신 이야기를 이제 첨부한 거예요. 당시 누가의 청중들이 대부분 이제 헬라인들 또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 예수님과 이 예수님의 그 권능과 사역 역사는 단지 유대인들만을 위한, 그들을 위한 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방인들 또 헬라인들도 위한 그런 구속 사역이었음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능력은 단지 유대인들만을 살리기 위한 그런 구원의 능력이 아니라 열방을 아우르고 정말 모든 민족을 차별 없이 이렇게 구원하고 치유하시는 그런 은혜로운 권능임을 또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자, 이제 귀신 들린 자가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요. 귀신들은 뭡니까? 이 귀신들은 타락한 이제 천사들이죠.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 사단의 반역에 동참한 그런 악한 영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주 사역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못하도록 그렇게 괴롭게 하는 거예요. 이 사단을 도와서 이 사람들을 유혹하고 또 범죄하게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 파괴적인 힘을 보이면서 또 위협적으로 자신들을 이렇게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 확실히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귀신이 이렇게 들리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육안으로는 이렇게 볼 수 없고 또 알 수는 없지만 그 원인에 있어서는 이 대부분 우상숭배가 주요 이제 원인이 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돼요. 이 오늘날 이제 무당들이 좀 좋은 예죠. 늘 보면 무당들은 어때요? 귀신들에게 이렇게 지배를 당하고 있어요. 이 귀신들의 오더를 따라야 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 육신이 또 괴로워지고 그래서 또 제대로 된 이렇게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이 뭐 벗어나고 싶어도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 다른 뭐 종교적 철학이나 또 이렇게 귀신들에게 붙들어 살려 있는 이런 인생들이 정말 불쌍한 인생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 거리사인 귀신 들린 자의 삶도 보면 어때요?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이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그가 너무 막 위협적으로 이렇게 활개치고 다니니까 일부러 막 쇠사슬로 묶어놓고, 어디든 나가지 못하게 그냥 동굴에다가 이렇게 방치해두는, 그런 삶을 살아야 했어요. 옷도 입지 않고 집이 있어도 집에 거하지 못했던 겁니다. 또 귀신에게 붙잡혀서 정말 광야로 이렇게 내어치고 그런 일들이 또 자주 있었고, 그렇게 벌거벗은 채로 정말 묘지에서 괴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생활을 했어야 했어요. 이 당시 묘지는 이제 동굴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때문에 사람 하나가 들어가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어요. 또 부유층 사람의 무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굴이 컸죠. 이 나중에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묻힐 수 있도록 해야 됐기 때문에 이 사이즈 넓은 동굴에 이제 묘실들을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 놓았어요. 그런 동굴이었다면 충분히 이제 오랜 기간 이렇게 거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 곳에서 매일 고통스럽게 이렇게 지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 J.I. 패커라는 이 목사님이자 이제 신학자이신데요. 그분이 이제 악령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사단에게는 건설적인 목적이 전혀 없다. 그의 전술은 하나님의 계획을 좌절시키고 또 사람들을 파괴하는 것만을 이제 목적으로 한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정말 맞는 말 같아요. 정말 점쟁이들, 무당들이 이 귀신을 부려서 점괘를 맞추고 사람들에게 부적을 주면서 행운을 이렇게 빌어준다고 해도, 그게 다 뭐예요? 진짜 행운이 아닌 거죠. 진짜 복이 아닌 거예요. 이 사단의 지배 아래 또 그의 계획 아래 그냥 놀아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이용을 당하다가 나중에는 필요 없으면 그냥 버려지게 되는 것이에요. 거기에는 절대로 어떤 이 소망이나 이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귀신도 인간을 이렇게 신경 써주는 그런 귀신은 이 세상에 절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저희를 신경 쓰시고 사랑하시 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 하늘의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만이 정말 은혜와 자비 그리고 사랑을 베풀어 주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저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인간에게 있어서는 참 하나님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아가는 것, 또 알아가는 것도 단지 지식뿐 아니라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뿐만이, 그 길만이 바로 인간에게 있어서는 생명이자 또 참된 복이 임하는 그런 길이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늘 그 사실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런 하나님에 대한 이제 신뢰와 확신으로 살아갈 때 저희가 절대 이 세상에 다른 종교의 귀신들의 이 사상들이나 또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자, 귀신은 이제 단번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보았어요. 28절, 29절 말씀이죠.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의 세계에서는 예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이미 밝혀진 이 상황이에요. 이미 귀신들은 다 알고 있었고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왜 귀신들끼리도 자신들만의 이제 또 소통이 이렇게 있잖아요. 때문에 예수님의 그 공생애의 시작 때부터 벌써 이 사단을 비롯해서 이 모든 악한 영들에게는 다 비상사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악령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단 한 가지죠. 바로 그분의 영적 권위예요. 그렇죠? 바다의 그 풍랑을 잠잠하라 이렇게 호령하실 수 있는 그 창조주의 그 주권, 또 모든 영들을 뜻대로 이렇게 부리실 수 있는 그런 통치자의 주권, 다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이 주권이죠. 그 주권을 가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 악령이라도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같은 수준의 영이면 천사하고 악령이고 이러면은 좀 대항이라도 해볼 텐데 이 전혀 예수님은 그럴 만한 대상이 아니었던 겁니다. 바로 이 영적 주권을 가지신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이 악령들도 그분에게 그냥 순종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 성도의 특혜 중 하나가 바로 그런 예수님의 주권이 늘 함께 한다는 것이죠. 악한 영도 괴롭게 하고 또 떠나가게 하는 이 주님의 주권이 성령님의 내재하심으로 인해서 저희의 삶을 인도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주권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의 영이 어때요? 보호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단이 온갖 위협적이고 공포스러운 공격으로 저희를 혼란스럽게 하여도 저희의 생명과 저희의 영과 이 교회를 흔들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권 아래, 거기 아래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그 예수님의 그 주권 아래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권은 오직 저희를 지켜주고 또 회복하는 능력이 있어요. 또 때문에 저희가 육신에 어떠한 좀 어려움이 있거나 또 이런 당하는 일이 있더라도 또 뭐예요? 바로 회복하게 되고 또 치유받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주권 아래 다 그것을 계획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 계획 안에 저희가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또한 다음에는 또 치유가 있고 다음에는 또 극복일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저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성도님들, 이 사단과 악한 영들의 이런 계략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세상의 위협들에 저희가 겁낼 필요가 없어요. 예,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 아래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발 아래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이에요. 자, 예수님께서는 또 귀신에게 이름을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30절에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무저갱으로 <clears throat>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귀신의 이름은 군대, 헬라어로 이제 레기온이었어요. 이 레기온이라는 이 군사 모임은 3,000명에서 6,000명의 그 군인들로 구성된 그런 조직이었습니다. 즉, 이 귀신이 어떤 귀신이었어요? 이 큰 조직으로 이렇게 형성된 그런 귀신들의 모임이었다는 것이죠. 그 귀신들의 모임이 사람 하나에 이렇게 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귀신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어디로 이렇게 보내실까 지금 걱정하면서 이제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수가 정말 3,000이 넘는 그런 강력한 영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이렇게 벌벌벌 떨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이 영의 세계는 양보다 질이라는 거예요. 이 수백 마리의 꿀벌들이 말벌 하나를 이렇게 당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많은 악령들이 에워싸고 달려들어도 이 예수님의 한 분, 또 그분의 말씀 한마디가 그런 잡귀들보다 더욱 강력하다는 거예요. 바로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도 사단을 무력으로 막 싸워가지고 이기지 않으셨죠. 오직 말씀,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그 사단을 쫓아내셨어요. 또 말씀을 들음으로, 그 들음을 통해서 죄인들에게 뭐가 임하게 돼요? 믿음이 임하게 되죠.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큰 능력이죠. 예, 죽은 영혼을 살리는 그 구원의 말씀이 임할 때 바로 믿음이 저희 안에 생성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의 능력이 저희에게도 임해 있음을 저희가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는 정말 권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저희가 단지 말씀을 통해서 그냥 교훈과 지혜만 이렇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생성이 되고 그 믿음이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런 믿음이죠. 또 저희가 말씀을 선포할 때도 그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큰 능력을 저희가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도님들 매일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거기 안에서 지혜를 얻고 정말 그것을 실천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 그거 참되고 참 좋아요. 하지만 정말 말씀에 더욱더 큰 능력을 저희가 체험하려면은 저희가 말씀을 선포해야 됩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나누어야 돼요. 그럴 때 어때요? 죄인이 변화되는 그런 사건들을 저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정말 교회 안에서 저희가 설교 말씀을 통해서 선포가 되잖아요. 그럴 때 어때요? 저희의 속 안에 정말 영과 저희의 속사람과 마음이 감화가 되고 감동이 되는 그런 느낌을 저희가 직접 받아보고 있어요. 그럴 때에 저희도 저희 삶에서 정말 복음의 증인으로서 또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를 통해서 또 선포되는 말씀이 또 누군가에게는 감화가 되고 또 감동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에요. 그것에 정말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늘 아셔서 정말 말씀을 선포하고 또 나누는 일에 힘쓰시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귀신은 이제 예수님의 이제 명령대로 근처 돼지떼들에게 들어가서 호수에 빠져서 이제 몰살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온전하게 치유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그 사건을 이제 목격한 사람들이 어땠어요? 두려워하면서 또 성내 마을 사람들과 이제 자신들이 목격한 일을 이렇게 나누었죠. 자, 그런데 그 마을 사람들, 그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전혀 고마워하지 않고 뭐 이렇게 하나님을 뭐 찬양하거나 뭐 이런 일이 없었죠. 이 37절에 보니까 거리사인 땅 근방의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두려운 마음이 들긴 했지만 그것이 참 믿음으로 이어지지 못했던 거죠. 예수님을 그저 하나의 뭐 능력자, 뭐 정말 무당이나 어느 선지자 정도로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그저 능력자가 와서 이 사람을 치유해 준 것, 이것은 정말 상당히 놀랄 만한 그런 일이지만, 그 결과가 자신들의 그 물질에 대한 손해다. 이것을 좀 봤을 때는 그것에 대해서 정말 불쾌함을 이렇게 느꼈던 거예요. 아니, 사람을 고쳤으면 고쳤지. 왜 사람들에게, 왜 우리들에게 이렇게 피해를 입히는가? 뭐 이런 이제 그런 태도였죠. 이 맨 처음 이 군대라는 귀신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이야기했죠. 이 마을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똑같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 당신이 나랑 무슨 상관인데 내 소유를 이렇게 피해를 입혀가면서 이 사람을 구했습니까? 이 사람은 또 나와 무슨 상관인데 이 사람이 구원받는데 내 소유를 왜 내가 희생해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당장 나가십시오. 이렇게 예수님께 이렇게 불만을 표출한 겁니다. 이 한 사람의 생명보다 나의 물질을 더욱 귀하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 결국에는 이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 알아보지 못하고 또 믿지 못하고 그냥 떠나보내게 하는 그런 악한 이 마음이 된다는 것이에요.
이 성도님들, 저희가 늘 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저희의 삶은 예수님 안에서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저희의 삶은 저희의 유익, 저희의 소유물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그건 세상의 가치관이에요. 저희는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때문에 새 생명을 입은 사람들로서 이제 저희의 삶의 가치관과 목적은 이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영광뿐인 거예요. 그거 하나입니다. 이 교회의 사명은 영혼 구원에 있어요. 그 말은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 성도들이 연합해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심양면으로 돕고 섬기면서 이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는 것이 이제 저희에게 주어진 단 한 가지의 이 사명인 것이에요. 이 때문에 때론 희생적인 헌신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내 시간, 내 소유, 이 기대보다 더 써야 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아까워하는 마음이 정말 들 정도로 이 도가 넘치도록 또 퍼줘야 하는 그런 순간이 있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저희가 아까워하지 말고 이것이 희생하는 것이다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그것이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써 계시고 또 저희가 정말 주님의 영광된 이 도구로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에 그 증거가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또 주님께서 가만히 두지 않으시죠. 저희가 희생한 만큼 어때요? 또 반드시 채워주세요. 또 적절할 때는 넘치게 이렇게 채워주십니다. 저희가 부족한 가운데 생활을 하시는 것 주님이 원하지 않으세요. 늘 주님께서 더 좋은 길로, 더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정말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신다. 이것이 정말 내 거, 내가 챙겨줘야지 이 마음보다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사실 주님 안에서 내 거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죠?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부터 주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또 주님의 뜻과 이 구속의 역사를 위해 저희에게 맡겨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예, 저희에게 이렇게 주셨다기보다 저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이 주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이 성도님들 늘 잊지 마시고 그런 청지기 의식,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가정, 또 주님의 일터를 돌보라고 저희를 세워주셨다는, 저희가 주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을 늘 그 정체성, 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말 오늘 하루도 그런 주님의 은혜를 중심에 둔 삶, 주님의 주권과 이 보호하심 안에서 정말 신실한 청지기로 살아가시는 그런 주님의 은혜로운 또 거룩한 이 믿음의 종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